두근이 영상툰.
우리가 너희 어린이집에 도와주러 간 건데 너희 어머님이랑 선생님들을 마치 우리 알바생처럼 막 혼내고 그랬잖아. 저희 반에는 부모님이 어린이집을 하시는 친구가 있어요. 평소에 잘 알지는 못했지만 큰 어린이집이라 오가며 종종 보긴 했는데요. 여주야, 이번 크리스마스에 우리 어린이집에 행사가 있는데 조금만 도와줄 수 있어? 애들이 좀 와준다 그러는데 같이 해줄 수 있어? 오, 그래? 생각이 너희 어린이집? 재밌겠다. 뭐 하면 되는데? 애들에게 간단한 공연 같은 거 보여주고 선물도 주고 하는 거야. 와, 우리가 산타가 되는 거야? 뭔가 감동인데? 그리고 어린이집 아기들이 다들 쪼꼬미들이라 아주 귀여워. 아마 다들 좋아할 거야. 그럼 나도 할래. 고마워. 그럼 오늘 수업 마치고부터 같이 가서 준비해보자. 이런 식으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친구는 어린이집에서 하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도와줄 친구들을 모집했어요. 재미있어 보였고 친구들이 많이들 함께하기로 해서 저도 참가하기로 했죠. 그렇게 크리스마스 한 달 전부터 어린이집에 갔더니 얘들아, 이것 좀 저쪽으로 옮겨주겠니? 네. 얘들아, 이 친구들 좀 돌봐주겠니? 네. 너는 이것 좀 하고, 응? 빨리빨리 좀 움직여. 뭐야, 너 뭐 이런 것도 혼자 알아서 못해? 아이고, 생각이는 뭐 이런 애를 데려왔냐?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 그치? 우리 여기 알바하러 왔나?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크리스마스 행사같이 해달라 해서 왔는데 지금 반쯤 어린이집 선생 알바하는 기분인데? 얘들아, 놀지 말고 조금만 서둘러서 움직이자. 봐, 우리 그냥 일해주는 사람인 줄 아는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입으로 한다고 그랬으니 크리스마스까지는 어쩔 수 없는데 다시는 여기 도와주러 오지 말자. 그러자. 어떻게 도와주러 온 사람을 돈 주고 알바시키듯이 부려먹을 수가 있지? 아이들에게 어린이집의 일을 떠넘기기도 하고 애들이 일을 잘 못하거나 하면 혼내기도 하는 등 마치 알바하듯이 부려먹는 태도에 다들 마음이 상했어요. 크리스마스까지는 갑질 같은 분위기에 다들 화가 났지만 이것저것 거들어주며 약속을 지켰어요. 그렇게 성공리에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마치게 되었죠. 얘들아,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너무 고생해줘서 고마워. 이번에 이벤트가 너무 잘 돼서 새해 첫날에 원생 부모님들 모시고 같은 행사 한 번만 더 했으면 하시더라고. 같이 해줄 수 있지? 야, 너 생각 난 안 가. 우리가 너희 어린이집에 도와주러 간 건데 너희 어머님이랑 선생님들을 마치 우리 알바생처럼 막 혼내고 그랬잖아. 맞아. 크리스마스 때까지 겨우겨우 참았는데 그걸 한 번 더 하라고? 나도 못해. 알아서 하든지 해. 얘들아? 왜들 이래? 같이 재밌었잖아. 재밌기는. 난 그저 욕먹은 기억밖에 없는데? 아무튼 우린 안 해. 다시는 어린이집에 행사한다고 부르지 마. 그럼 어떻게 하지? 오늘 원생 부모님들한테 참가하라고 프린트 돌린다 했는데. 아, 알아서 해. 원장쌤이 나한테 말했던 대로 뭐 이런 것도 혼자 알아서 못해? 그 후로 생각이는 다른 친구들에게 부탁하러 여기저기 다녔는데 다들 저희에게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나서는 친구가 하나도 없더군요. 크리스마스와 새해 첫날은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을 모을 시간이 모자랐죠. 뭐야, 생각이 너 아직도 애들 모으고 다녀? 응, 여주야, 제발 좀 도와주라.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아무도 안 하겠대. 아니, 그런 중요한 행사면 돈 주고 알바라도 급하게 뽑아서 쓰지. 왜 너한테 떠넘기시냐? 솔직하게 나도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 내 친구들이 맘 상해서 못 도와준다는데 계속 나보고 애들 좀 데려오래. 어이가 없는데 그래도 가족이다 보니 안 된다고 말을 못 하겠더라고. 생각이 네가 고생이 많네. 그렇지만 원장쌤이나 거기 보육교사쌤이 우리한테 한 거 생각하면 우리가 돕기는 힘들겠지 아무래도. 응, 어쩔 수 없지.
그렇게 새해 첫날까지도 하겠다는 애가 아무도 안 생겨 원생 부모님들을 앉혀놓고 원장쌤과 보육교사쌤들에서 단 3명이서 행사를 진행했는데 애들 관리도 잘 안 돼서 넘어져서 우는 아이, 케이크에 얼굴 처박아서 엉망진창이 돼버린 아이 등등 난장판이 따로 없었다고 하더군요. 이야기해주면서 생각이가 말하길 망쳐봐야 내가 데려간 친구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라도 생기지, 차라리 망해서 잘 됐어 라고 이야기하는데 생각이도 중간에 끼어서 마음고생이 제법 컸었나 보더라고요.